CTS 두란노 성경교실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수비전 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오늘은 기쁨과 감사로 감격해하는 바울이란 주제로 함께 생각을 해볼 겁니다. 기쁠 때가 있죠. 감사할 때가 있죠. 그런데 감격스러울 만큼 기쁘다, 감격스러울 만큼 감사하다, 이거는 뭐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내 인생 속에서 감격스러울 만큼 기쁘고 감사했던 게 뭐가 있을까? 떠오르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더라고요. 제가 초등학교 때 공부를 무지무지하게 못했어요. 나머지 공부를 했어요. 근데 이제 교통사고로 팔을 잃은 다음에 1년 쉬고 후배들하고 공부를 하는데 자신이 없는 거예요. 후배들하고 공부하는데 거기서 또 꼴찌한다. 그러면 이제 진짜 망신 나갈 것 같으니까 걱정이 태산인 거예요. 그래서요, 제가 어린 나이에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했어요. 집안 형편상 과외 못 시켜주고 학원 못 보내주고 뭐 도저히 방법이 없으니까 기도할 것밖에 없더라고요. 근데 나중에 세월 지난 다음에 보니까 이 지혜에 대한 말씀이 있더라고요. 야고보서 1장 5절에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 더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그 마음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그 어린 나이에 믿음을 가지고 기도를 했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정말 지혜를 주셨어요. 담임 선생님이 어느 날 안희환, 네, 일어나, 네, 박수, 짝짝, 교무실 앞에 가봐, 네, 하고 갔더니 전교 1등부터 50등까지 이름을 써놨는데 전교 1등에 안희환 제 이름이 써있는 거예요. 와, 그때 정말 감격스럽게 기쁘더라고요. 자, 또 무엇이 나를 감격스럽게 기쁘게 해줬을까? 시청자 여러분 웃으실지 모르겠는데 결혼식 하는 날이었어요. 장가 가는 날. 왜냐면요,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장가 가기가 참 어려운 이 삶의 특징을 제가 가지고 있더라고요. 아버지는 알코올 중독에 도박 중독자시지, 집은 안양 뚝방촌 옆 판자촌이지, 저는 팔 하나 없는 불구자지. 그러니까 성격적으로도 여러 가지 연약함과 한계를 가지고 있었지. 이런 와중에 장가를 가기가 어렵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떤 엄마가 이쁘게 키운 딸을 팔도 하나 없는 불구자에게 주정뱅이 알코올 중독자 집안에 판자촌 그 집구석에 시집 보낼까. 그래서 제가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대학원 열심히 열심히 기도를 했어요. 근데 하나님이요, 저에게 딱 맞는 배필을 허락해 주셨거든요. 그 결혼하는 날 저는 감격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것이 있느냐면요, 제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인생의 목적이 생겼어요. 다시 중학교 1학년 입학하면서 나는 평생 하나님 말씀 전할 거야. 이 좋으신 예수님, 이 귀하신 예수님을 일생 전하며 살 거야. 이게 이제 평생의 목표가 되었어요. 한 번도 뒤돌아본 적도 없고 머뭇거린 적도 없고 헤맨 적도 없어요. 이것만 가지고 다름질을 한 거예요. 그리고 열심히 열심히 기도 생활하고 열심히 열심히 말씀 읽고, 또 요즘은 옛날하고 시대가 다르니 지성이 필요해서 책도 좀 읽고.
이렇게 지났는데 세월이 지난 다음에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과감 없이 전할 수 있는 길을 하나님 열어주셨거든요. 제가 일산에 풍동교회에서 부흥회를 인도할 텐데 찬양팀이 찬양을 인도해요. 저는 이제 뒤에 앉아서 기도를 해요. 근데 하나님이 환상을 보게 하셨어요. 웬 어린아이 하나가 논길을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 어깨는 끼웃거리고 몸은 삐쩍 말랐고 척 봐도 가난하고 초라해 보는 아이가. 근데 아이가 이 논길 가을철 볕단들 향해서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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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쫑알쫑알 거리는 모습이 보여요. 그 모습을 보는 순간 제가 뒤에서 엉엉 울었어요. 왜냐? 그 제 어릴 때 모습이거든요. 평생 말씀을 전하는 설교자가 되어야지 결심을 한 다음에 이 논길을 걸어가면서 볕단들을 향해서 설교 연습하던 모습이거든요. 근데 이 환상이 변하는 거요. 이 볕단들이 꿈틀꿈틀거리더니 나중에 사람이 되는 거요. 제 울음소리는 점점 점점 더 커져요. 찬양 인도하는 40분 내내 울었어요. 우는데 슬퍼서 운 게 아니에요. 너무 기뻐서, 너무 감사해서 감격 속에 울었던 거거든요. 아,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셨구나. 근데요, 정말 놀라운 거는요, 저는 정말 특별한 일이잖아요. 공부 못하던 제가 1등을 하고 장가를 가고 환상을 보고. 근데 바울은요, 그런 것들 때문에 감격스러울 만큼 기뻐하는 게 아니라 성도들 보면서 성도들 때문에 감격스러울 만큼 기뻐하고 감사하는 거예요. 야, 정말 대단한 수준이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읽은 본문, 오늘 본문은 두 부분으로 나눠주세요. 데살로니가전서 3장 1절부터인데 앞부분은 바울이 디모데를 보내는 목적, 그 다음에 뒷부분은 디모데를 통해서 들었던 이 데살로니가의 성도들의 모습, 그리고 왜 감격스러워하는지 이렇게 함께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디모데를 파송한 목적이 1절부터 5절까지입니다. 제가 읽을게요. 이러므로 우리가 참다 못하여 우리만 아덴에 머물기를 좋게 생각하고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보내노니 이는 너희를 굳건하게 하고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것을 위하여 세움 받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알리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장차 받을 환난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는데 과연 그렇게 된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이러므로 나도 참다 못하여 너희 믿음을 알기 위하여 그를 보내었노니 이는 혹 시험하는 자가 너희를 시험하여 우리 수고를 헛되게 할까 함이니. 바울이 데살로니가 지역에서 말씀을 전했어요. 성도들이 생겼어요. 더 그들을 보살피고 싶은데 박해가 일어나면서 피해야 돼요. 근데 그 자리에 가기를 원하는데 지난주에 다룬 대로 사탄이 못 가게 막는 거예요. 핍박이 여전히 거센 거예요. 바울을 알고 있으니까. 그래서 바울이 스스로는 가지 못하지만은 이들 소식을 접하기 위해서 디모데를 보내는 거예요. 이 디모데에 대한 묘사가 나오는데 우리 형제다.
일꾼이다. 일꾼인데 어떤 일꾼이냐? 복음의 일꾼이다. 복음의 일꾼이다. 이게 굉장히 사실 중요한 얘기입니다. 다른 잡동사니 일을 하라고 세워진 일꾼이 아니라 복음의 일꾼이다. 제가 성경을 반복적으로 읽으면서 아주 은혜로운 사실을 하나 깨달았는데, 복음과 말씀과 예수님이 성경에서 같이 쓰이고 있다는 거예요. 이 세 가지가 왔다 갔다 쓰인다는 겁니다. 자, 때때로 성경은 말씀을 전하라고 그래요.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때로 성경은 복음을 전하라고 그래요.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마가복음 16장 15절이죠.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어즉 나으리라 하시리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시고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그 다음 구절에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증거하시리라. 15절에는 복음을 전파하라고 되어 있는데 마지막 절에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증거하시리라. 이게 복음을 전했는데 그게 이제 말씀을 전한 거예요. 말씀을 전하는 것과 복음을 전하는 것은 같은 내용으로 왔다 갔다 쓰여지는 겁니다. 이 말씀이 예수님이죠. 요한복음 1장 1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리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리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으신 것이 하나라도 그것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 사람들의 빛이라. 예수님이 말씀이라는 거죠. 로마서 1장에 보니까 바울 사도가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된 바울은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아까 복음의 일꾼이란 말이 나왔잖아요. 바울 사도가 말한 거예요. 내가 택정받았다, 선택받았다. 복음을 위해서 선택받았다. 복음의 일꾼인 거죠. 그럼 복음이 뭐냐? 이 복음은 하나님의 선지자들로 말미암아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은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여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리라. 복음이 뭐냐? 예수님이란 얘기죠. 이 복음은 능력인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1장 16절에 말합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리라. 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란과 같으리라. 말씀을 전파하라. 복음을 전파하라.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말하기와 전도하기를 쉬지 아니하니라. 예수님을 전한다. 같은 말인 거예요. 복음의 일꾼, 말씀의 일꾼, 예수의 일꾼인 거죠. 자, 이 디모데가 가는데, 이 디모데를 보내는데 왜 보내느냐? 여러 가지 목적들이 언급이 돼요. 하나는 이는 너희를 굳게 하고 굳게 세우려는 거예요. 이런 목회자의 관심사가 뭐겠어요? 돈 많이 버는 거 아니죠. 성공하고 출세하는 거 아니죠. 명성과 인기를 누리는 것 아니죠. 목회자는 양들을 돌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목회자로요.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양들. 따라서 이 목회자의 관심사는 양들이 굳게 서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이 데살로니가 지역에 목회자가 없어요. 바울은 못 가요. 그러니까 디모데를 보내서 말씀을 통해 이 성도들을 굳건하게 세우려는 것. 이게 보내는 목적인 거죠. 여러분 누가복음 22장에 보니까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단이 너희를 밀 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들을 굳게 하라. 형제들을 굳게 하라. 아주 중요한 일인 거죠. 그럼에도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느냐? 이 데살로니가의 성도들을 위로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왜 위로해요? 환난을 당하고 있거든요. 핍박이 너무 거세거든요. 너무 시달리고 있거든요. 그들에게 위로가 필요한 거거든요. 그 다음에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느냐? 자, 믿음을 굳건하게 해요. 그 다음에 위로를 해줘요. 그러면 어떤 결과가 나타나느냐? 본문에 말해요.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자, 믿음을 굳건하게 하고 위로해줘서 그 결과가 뭐냐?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는 성도가 되게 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디모데를 보낸 거예요. 여러분, 성경은요, 고난 또는 환난에 대해서 절대로 나쁘게 말하고 있지 않아요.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더니 이제는 주의 계명을 지키나이다. 심지어 야고보서 1장 2절은 이렇게까지 말씀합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겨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알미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다만 이뿐 아니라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니라. 이 성장하게 만드는 요소예요. 성경을 보세요. 환난은요, 하나님의 사람을 정금같이 만들어줘요. 삶 속에서, 신앙에서 불순물을 제거하게 만들어줘요. 이 환난은요, 하나님의 사람을 다듬어지게 해요. 무럭무럭 아름드리 나무로 커나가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가만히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모세가 애굽 왕궁에서 부귀영화를 누리면서 리더십 훈련을 받으면서 제왕 수업을 받으면서 그 세월만 보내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광야를 지냈다면요, 못 견뎠을 겁니다. 백성들이 툭하면 원망해요. 불평해요. 모세를 갈아치우게 돼요. 새로운 장관을 세우게 돼요. 돌 들고 쳐 죽인다고 달려들어요. 이거 참아낼 길이 없어요. 심지어 미리암, 아론, 누나와 형조차도 덤벼들 때가 있어요. 그때 나오는 표현이 뭐냐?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 위에 있는 모든 사람보다 더한지라. 근데 모세는 원래 그렇게 온유한 사람이 아니에요. 애굽 사람이 히브리 사람 괴롭힐 때 그를 쳐 죽이고 모래 속에 감추던 사람이 모세요. 40세 때 왕국 말미에. 근데 광야 40년 고난의 세월을 지나면서 모세가 얼마나 거대한 나무로 성장해 갔느냐. 백성들이 원망하지만 불평하지만 돌 들고 덤벼들지만 장관 갈아친다고 말하지만 수많은 고난과 시련, 아픔과 절망, 탄식, 외로움을 겪게 만들지만 그들 끝까지 품는 거예요. 품고서 광야의 길을 지나가는 거예요. 거대한 나무로 성장해 가요. 이게 가능한 이유는 광야 40년 빼고는 해석이 안 되거든요. 유익한 거예요. 아주 가치가 있는 겁니다. 이 바울 사도는요, 이들의 상황을 구체적으로 알고 싶은 거예요. 시험하는 자가 너희를 시험하여 우리 수고를 헛되게 할까 함이니. 시험하는 자는 마귀죠. 원수 마귀가 시험하는 이유는 간단하죠. 넘어뜨리려고, 신앙을 떠나게 하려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지 못하게 하고, 세상의 마음을 빼앗게 하고, 세상 문화의 죄악에 휘둘려서 주님께 열심 내지 못하게 만드는 게 시험하는 자잖아요. 근데 이렇게 되게 할까 봐 겁이 나는 거예요. 이게 답답한 거예요. 안타까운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가 디모데를 보내는 겁니다. 자, 그런데요, 디모데가 갔어요. 상황 파악을 했어요. 그리고 보고를 해요. 이 보고한 내용이 바울을 감격하게 만드는 거예요. 자, 6절부터 제가 9절까지 읽을게요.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에게로부터 와서 너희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또 너희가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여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함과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니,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모든 기쁨으로 기뻐하니 너희를 위하여 능히 어떠한 감사로 하나님께 보답할까. 디모데가 와서 어떤 소식을 전하느냐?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전해주는 거예요. 여러분 가만히 생각을 해봐요. 사람이 환난이 많잖아요. 너무 시달리고 힘들고 피곤하고 지치고 마음이 상하잖아요. 그럼 믿음이 약해져요.
아니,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데 나는 왜 이렇게 힘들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나는 왜 인생이 밑바닥이지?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시고 능력이 많으시다는데 내 삶을 이렇게 점점 꼬이고 비참해지지? 하나님 정말 살아계신 거야? 믿음이 흔들려요. 요동친단 말이에요. 여러분 가만히 봐요. 너무 힘들고 지치고 환난이 극심하면은요, 사랑이 약해져요. 여러분 마음에 여유가 있고 또 경제적으로도 여건이 괜찮고 또 이런저런 상황이 잘 풀려나가면은 다른 사람 관심도 갖고 신경도 쓰고 손도 내밀고 보살펴도 주고 뭐 먹을 것도 사주고 이게 되는데, 내가 너무 힘들어 막 속이 막 타들어가요. 그러면은요, 다른 사람이 눈에 안 들어와요. 손이 안 내밀어져요. 나도 여유가 없는 거예요. 근데 놀랍게도요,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요, 그 환난을 그렇게 극심하게 심하게 당하는데 믿음과 사랑을 여전히 굳건하게 지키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은요, 하나님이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부분입니다. 히브리서 11장에 보니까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나타난 것은 보이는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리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그 다음에 1장 6절의 핵심 구절이 나오는데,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네 믿음이 크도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이 믿음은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금보다 귀한 믿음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요. 이게 성경의 가르침이거든요. 근데 이 믿음을 여전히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감격되죠. 여러분, 사랑도 마찬가지예요. 이 사랑은요, 성경의 핵심 가치 중에 하나입니다. 바울 사도가 이렇게 가르쳐요. 고린도서 13장 1절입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꽹과리 시끄러워요. 천사의 말 얼마나 언변이 뛰어난 거예요? 얼마나 화술이 탁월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사랑이 없으면 시끄러워 시끄러워 입 다물어 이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예언하는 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여러분, 베드로 사도도 같은 말씀을 해요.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의 우애를, 형제의 우애의 사랑을 공급하라.
사랑은 핵심 가치이거든요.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다. 율법의 마침이다. 바울 사도의 표현이거든요. 요한 사도도 마찬가지요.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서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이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이 최고의 가치 있는 믿음, 이 최고의 가치 있는 사랑, 환난 중에도 이걸 안 놓치고 잡고 있어요. 멋진 거예요. 감격스러운 거예요. 감사한 거예요. 기쁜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다음에 어떤 것 때문에 그렇게 감격스러워하느냐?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요, 바울 사도를 너무너무 보고 싶어 한다는 소식을 디모데에게 들었거든요. 사실은 이제 바울이 이들을 너무너무 보고 싶어해요. 여러 번 가고자 애썼다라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어요. 제가요, 최근에는 이제 섬교회에 가서 부흥회를 인도했거든요. 그런데요, 제가 바울 사도의 위대함을 한 번 더 깨달았어요. 바울 사도는 섬 정도가 아니죠. 정말 위기와 고난, 환난을 많이 겪었잖아요. 근데 작년에 갔던 교회 다시 이 섬교회 가서 부흥회를 인도하는데 목요일부터 가기 싫다 마음이 자꾸 막 생기는 거예요. 회개 기도를 했어요. 금요일 날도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회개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제 마음속에 기쁨으로 가고자 하는 마음을 주세요. 왜 그런 마음이 있냐면은요, 보통 제가 집회를 가면은요, 숙소가 있어요. 근데 거기는 섬이기 때문에 그런 숙박업소가 없어요. 사택에서 같이 머물러야 돼요. 그리고 제가 집회를 갈 때요, 식사를요 한 끼만 달라고 부탁할 때가 많아요. 근데 거기는요, 세 끼를 이렇게 다 먹어야 된다는, 성도들 가정에서 영접을 해주니까. 그래서 또 이제 배를 타고 들어가야 된다는, 그리고 들어가면은 이 이동이 이제 부자연스러운 거죠. 아니나 다를까 에피소드가 또 있어요. 갔는데 강풍이 너무 불어서 배가 안 뜬다는 거예요. 사서를 보냈대요. 근데 사서는 도착을 했는데 해경이 배 못 띄우게 가로막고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또 54km 떨어진 다른 선착장으로 이동을 해요. 이제 거기서 배를 타요. 근데 배를 타는데 그 사선이 지붕이 없는 배예요. 날씨는 추운데 바람은 부는데 우비를 뒤집어 쓰고 가는데 바람이 그대로 맞받아 치니까 춥더라고요. 참 많이 춥더라고요. 이럴 때요, 예수 비전께 제가 원래 사역하던 교회가 더 간절히 생각이 나요. 바울 사도는 일주일 동안 물속에서 빠져 지냈잖아요. 우비 입고 배를 타고 다니는 정도가 아니에요. 이 수많은 고난, 시련, 아픔, 절망, 좌절 과정을 거쳐요. 지나가요. 근데 이런 와중에서 그리운 거예요. 보고 싶은 거예요. 누가? 성도들이, 하나님의 백성들과 자녀들이.
근데 이런 간절한 마음, 애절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디모데가 뭐라고 전달해 주냐? 바울 사도가 그들을 너무너무 보고 싶어하는 것처럼 이 성도들도 바울 사도를 너무너무 보고 싶어한다는 거예요. 이게 바울 사도를 감사하게 하는 거예요. 기쁘게 하는 거예요. 감격스럽게 만드는 거예요. 제가요, 이 구절에서 사실 충격을 받아요. 바울은 위대해요. 정말 대단해요. 놀라워요. 이분처럼 능력이 많고, 이분처럼 기적을 많이 행하고, 이분처럼 교회를 많이 세우고, 이분처럼 탁월한 설교자가, 이분처럼 대단한 기도자가, 영권을 가진 자가 어디 있을까? 그런데 이 위대한, 이 대단한, 이 엄청난 하나님의 사람조차도 성도들의 사랑의 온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구나. 그 사랑 때문에 위로와 격려를 받고 있구나. 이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어느 정도까지 표현하냐? 너희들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살리라. 나 살 것 같아. 나 살 것 같아. 제가 집회를 가면은 저희 교회에서 한 26명 정도 중보기도 팀원들이 중보기도 팀장이 보내주는 그 소식에 따라서 저를 위해서 중보기도를 해줘요. 그런데요, 제가 그걸 알잖아요. 알고 있잖아요. 그 사실이 저에게 얼마나 위로와 격려가 되는지 몰라요. 정말 용기가 많이 생겨요. 맞아, 맞아, 맞아. 바울 사도만이 아니야. 나만이 아니야. 모든 하나님의 종들이 마찬가지야. 위로와 격려, 사랑의 손길, 따뜻한 기도가 참 필요하구나. 이런 것들을 느낄 수밖에 없는 거죠. 또 우리 교회 성도들 말고요, 은혜 받았던 사람들이 제가 날마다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목사님의 복음전도 설교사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능력이, 역사가, 기적이 나타나기를 하루도 빠지지 않고 중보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런 소식들이 카톡을 통해 문자를 통해서 많이 오는데요, 그걸 볼 때마다 받을 때마다 얼마나 용기가 난지 몰라요. 바울 사도의 표현대로 내가 살 것 같아. 이제는 우리가 살리라. 이런 마음이 들 수밖에 없는 거죠. 자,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에서 말씀을 전했어요. 성도들이 생겼어요. 근데 유대인들이 핍박 때문에 떠나간 거예요. 가고 싶은데 박해가 여전히 많아요. 바울을 알아보고 공격해요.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들이 너무 궁금해서 바울이 디모데를 보낸 거예요. 그들 굳게 하려고, 그들을 위로하려고, 이 굳게 하고 위로함으로 말미암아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고. 그런데 디모데가 가서 보고서 보고를 해주는데, 글쎄 이들이 믿음과 사랑에서 요동하지 않고 견고히 서 있는 거예요. 바울 사도를 너무너무 그리워하고 보고 싶어하고 있는 거예요. 이걸 보면서 감사가 기쁨이 넘치는데 감격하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하나님께 보답할까. 참 아름다운 목회자와 성도들의 관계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원하기는 예수 비전교회, 우리 교회만 아니라 이 땅의 교회들 속에서 이렇게 목회자와 성도 간의 아름다운 연합, 아름다운 사랑의 교제, 이런 모습이 넘쳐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